안녕하십니까, 들깨 한부장입니다. 오늘은 서울시 창동에 있는 한 아파트에서 소방 모터와 과부하 계전기, 그 다음에 엠씨 등을 교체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잠시 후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깨 한부장입니다. 작업을 시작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와서 계단 있고요. 아, 알람밸브인지 혼자든 있고. 아이고, 좁네요. 좁고 어둡고 또 왜 이렇게 더워. 아, 소방 펌프라고 했는데, 아, 소방 보조 펌프라고 그랬습니다. 여기 주. 아, 이게 뭐 다 카바 바뀌어놓은 거 보니까 이거 맞네요. 아, 알에스티하고 접지선. 일단 판넬. 아씨, 머리 박살나겠네. 조심해야지. 알았어. 어휴, 이거 뭐 산 넘고 물 넘고 바다 건너서, 어, 전기 수변전실, 뭐 정화조 판넬도 보이고, 어, 여기 있네, 소방 판넬. 음, 수동으로 해놨어요. 아, 아까 차단기 내려놨고, 요거 한번 절연 체크부터 해봐야 되겠네. 절연 체크부터. 아, 음, 음. 어우, 모터가 다 탔네요. 바늘 돌아가는 거 보시죠? 네? 절연이 꽝입니다. 얘네들은. 얘들 괜찮잖아요. 예? 아무튼 절연이 꽝이야. 교체해야 되겠네. 그래서 부속도 바꾸고, 얘도 바꾸고 그러려고 합니다. 근데 일단 모타도 한번 가고, 모타도 분리해서 한번 재봐야 되는데, 한번 모타를, 모타를 분리해서 재봐야 되는데, 가위, 가위랑 메가, 메가, 참. 이 모타는 필요가 없는데, 그죠? 굳이 뭐 분리, 나중에 분리 되겠네. 아유, 잘라버려, 씨. 잘라보고, 이, 응? 한번. 여기서 해보면 되죠, 뭐. 씨. 벽지 선을 물리고, 음, 모타가 탔네요. 다 탔어요, 모타가. 음, 음, 다 탔어요. 손, 손 때문에 그런가? 손은 괜찮나? 아이고, 손은 좋네. 음, 지금 오백 메가, 오백 메가 나와요. 음, 모타 다시 한번. 음, 다 보이시죠? 나갔어요. 갈아야 돼요. 오케이. 모타, 모타 교체하고, 걔 보고 뿌리 녹기라고 그러는 거야?
응.
뿌리 녹기. 아, 얘를 뽑아내야 되는 거야, 지금?
어.
요, 요, 얘를? 얘를?
어, 그렇지.
어.
아, 보고 풀지, 그, 미리 다 푼 거는. 아?
하고 있어요. 나 저거 갈고 올게, 나도.
응.
어, 나도 한 삼, 사십 분은 갈아야 돼.
가서 사진 찍.
됐어. 얘만 안 갈았으면 딱인데.
아, 우리 일을
나도 끝났어.
여기 선만 연결하면 끝나.
내가 선 내 결선할게.
사진 안 찍었어.
사진 찍어줘요.
찍었잖아.
지금 단 거만 찍어. 네, 이제 뭐 교체, 교체해 볼랍니다. 아, 일단은 씨, 전기가 살아있나? 얘는 다 살아있죠. 어, 얘가 살아있네. 다 죽었는데. 이걸 분해할 때 잘못하면 큰일 나니까 어디서 땄을까? 내려도 안 되는데. 그럼 얘를 잠깐 내려야 되네. 씨. 내려도 부장 없죠. 내려도 주펌프 보조펌프니까 지장 없으면 한번 내리면 음, 다 죽네. 오케이. 어, 얘만 있겠죠, 그죠? 음. 얘는 다 죽었어. 음. 자, 안전, 안전, 안전이 제일 중요하죠, 안전이. 하고, 그래서 또, 아씨, 이게 또 저건가 보네. 아씨. 그, 그렇죠, 저거죠. 아, 이건 써먹어야 되는데.
모타, 모타 결선하러 가야 됩니다. 모타 결선. 모타 결선은 Y 결선이겠죠. 일단 풀어야 되는데, 아휴, 개똥이네. 음. 아, 모타가 나와 있죠. 아, Y 결선이라 사, 오, 육은 이렇게 훈봉하고 요거만, 요거만 묶어주면 되겠네요. 일, 이, 삼 번. 음. 씨발, 왜 이렇게 되나, 이거. 아, 따야 되는데. 아, 씨, 꿈쩍도 안 나, 이거. 이거 도라이버나, 아니, 망치. 어? 여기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 어, 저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뭘, 망치나, 이런 걸로 안 될 거 아니야.
아, 저, 저 망치지, 망치.
응? 망치?
왜? 빼종 망치 줘, 빼종 망치.
빼죽망치?
여기 구멍, 구멍을 따야 돼.
응.
아, 그렇지. 그런 걸로 조지면 되겠다. 오케이.
도레이바.
네.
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음. 잘라야 돼, 어쩔 수 없어.
네, 가져가죠?
필요 없다 그러지. 끝났잖아, 우리.
가봐.
카바 그냥 뜯으면 놔도 돼. 돌릴 필요 없지.
아, 그러니까 여기 그거 살짝만 껴 있었어.
같이 가져가.
아, 얼굴 보기 싫어서 먼저 올라가 있던 거야.
싸우지 말자 그랬지?
원래 쉬고
자꾸 볼 거야?
얼굴 보기 싫어서 먼저
있어.
싸우자고 지금 덤비는 거야?
올라가려고 했어.
어?
아니, 우리 둘이 얘기야.
그래요?
자꾸 싸우려고 덤비는데 막, 어?
혼자만 해.
내가,
시비를 거는데,
그래요?
아니, 아, 처음서부터 시비 누가 걸었어? 아니, 난 나오지도 않은데 문을 걸어 잠궈?
나는 멀어.
아, 여덟 시 반서부터 나한테 문 잠궈 놓고 나, 나오라고 그러고 있어?
가만있어. 싸우지 마. 다 들어가. <laughs> 다 들어간다고, 여기.
어, 어. 아이, 어, 근데 싸우는 게 아닌데.
싸우는 게 아닌데. 유튜브에서 보면 다 싸우는 것처럼 보이지.
그게 사, 오, 육이야, 지금?
일, 이, 삼.
아, 일, 이, 삼.
그러니까 일, 이, 삼을 묶어서 사, 오, 육으로 하든가, 사, 오, 육을 일, 이, 삼 하든가 상관없어, 그거는.
어, 그렇지. 어. 그 일, 이, 삼을 묶어버린다. 아, 사, 오, 육 컴봉시켰구나.
사, 오, 육 묶여져 있으니까.
어.
이 전선을 지나치게 두꺼운 걸 썼어. 아.
어휴, 씨.
두꺼운 걸 쓰면 좋긴 좋은데, 너무 두꺼운 걸 쓰면 작업하기가 나쁘거든요.
그치.
음, 됐어요. 내가 와서 뭐가 문제인가 파악하느라고 이 고무보다 같은 하는데 여기 지금 뭐 됐어. 그럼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갖고 공통 연결하고 접지 연결하고, 그러니까 여기 닫아. 어차피 방향밖에 안 볼 거 아니야. 방향 안 맞으면 저기서, 저기서 돌릴 거니까 여기는 볼 게 없어.
응, 그치. 방향만 보면 되니까. 예.
그 다음에 어씨, 나살 어디다 놓지? 풀어서? 그게 문제네. 여기 있다. 어. 해놓줘. 자, 테스트를 해봐야 됩니다. 전원 올리고 다 됐고 돌려봐요. 전원 no? No 딱 끌게요. 맞아요? 오케이. 그러면 정리할게요. 자, 맞다고 합니다. 그럼 스위치 자동으로 해놔야죠. 자동으로 해놓고 좀 이따가 자동으로 하고, 전원 다 올려놓고, 그죠? 이상. 음, 여기까지 다 오겠지. 음. 자, 이제, 이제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다 정리를 하고요. 일단, 어우, 막 전 정신이 하나도 없네. 정말. 자, 마치겠습니다.